백육십육 번 고객님, 주문하신 음료가 완료되었습니다. 바코드를 스캔해 주세요.
어, 또 오등. 어, 오등색.
아니, <laughs> 그러면 여기 아래.
안녕하세요.
거북이 등껍질 이렇게 만져보실 수 있으세요? 다리도 이렇게 만져보셔도 돼요.
진짜 부드러워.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토끼랑 기니피그 여기 체험하실 수 있어요. 지금 펀치라고 하는 친구와 준비는
팔찌 확인 부탁드릴게요. 팔찌 확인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수영하러 들어갈 것 같아요. 어서오세요. 이 친구들이 이쪽으로 와주시겠어요? 제가 일 번에다가 열 개 넣어드릴 거고요. 다리 앞으로 쭉 뻗어주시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여주시면 이런 식으로 올라와요. 어서오세요. 손세척 하셨을까요? 어, 손세척 하시면 일단 도와드릴게요. 입장하셔서 벽에 안전수칙 한번 꼼꼼하게 읽어봐 주실게요. 어서오세요. 제 입장이실까요? 네. 네, 어서오세요. 네, 경비 지원 도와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이쪽으로 와주실게요. 끈이라던가 바지끈 같은 게 있으면 깨무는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끈 같은 거나 아니면 치마, 이런 옷가지들 항상 조심해 주셔야 되시고요. 네, 퇴장하시겠어요? 잠시만요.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관람 되세요. 퇴장하시겠어요? 감사합니다. 곧 아마 잠들 거예요. 근데 옷은 좀 더 활기차네요. 좀 더 놀고 싶나 봐요. 혹시라도 만지시다가 눈 뜨거나 고개 돌리거나 하면 잠깐 손 떼주시고 기다려주시면 되시고요. 어, 놀고 있는 친구.
아니 저거 애도 먹자, 애도 먹자. 야, 너희들 뽀뽀해봐. 나 다 먹었다. 가자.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얘 왜 깜짝아.
팔찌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뒤쪽에 안전수칙 한번 읽어주세요. 네, 옆쪽으로 이동해주세요. 안녕히 가세요. 팔찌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뒤쪽에 안전수칙 한번 읽어주세요. 여기 염소한테 너무 아, 여기 집게 이용하셔서
주시면서 등도 만져보셔도 되세요. 만져보셔도 되세요. 어, 귀여워. 주실 때.